저희도 없는데 아, 그럼 우리가 대접해주겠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엄마랑 이제 아빠랑 다 같이 엄청 놀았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엄마는 정말 좋아했거든요. 사위상이라고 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서 온 프랑스 한국 혼혈 안시연이라고 합니다. 엄마는 한국 분이시고 아빠는 프랑스 분입니다. <laughs> 언제 처음 알게 됐지? <laughs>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조금씩 알아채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언어 두 가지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어필이 될 때? 뭐 그럴 때나 이제 친구들이 집에 왔는데 언어 두 가지로 막 소통하는 거를 봤을 때, 막 엄마 아빠를 봤을 때 막 되게 신기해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빠랑은 불어를 하고 엄마랑은 한국어를 했어서 그래서 이제 집으로 친구들이 오면은 그러면 엄청 막 신기해했었어요. 그러면은 엄청 막 이제 난리 나죠. 막 섞어서 막 다 하고 막 그러죠. 또 6명이다 보니까 엄청 시끄럽거든요. <laughs> 그래서 완전 난리 나요. 저희 언니고 저 그리고 남동생, 여동생 이렇게 4명이에요. 지금 이제 남동생은 아예 들어와 있어요, 한국에. 그리고 다른 분들은 다들 이제 프랑스에서 살고 있고, 여동생 자주 오진 않았는데 여동생 이번에 여기서 좀 막 배우고 싶은 거 많다고 그래서 한국 들어왔어. 지금 격리 중이에요. <laughs> 꽃꽂이 좋아하거든요. 근데 약간 이제 손으로 하는 거는 한국이 잘 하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 와서 꽃꽂이 더 배운다고 지금 들어왔어요. 지금 엄마랑 여동생 들어왔어요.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아시아에서 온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막 그렇게 크게 다르다는 생각은 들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저희는 되게 이제 엄마가 프랑스에 계시다 보니까 항상 이제 한국에서 오는 분들이 은근 많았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되게 한국인들 정말 많이 봤어요. 달랐죠. 왜냐면은 이제 하는 행동들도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언어도 다르고 막 그러니까 그래서 조금 다르다는 느낌도 들었고 재밌었죠. 왜 이렇게 엄마 보러 왔는데 막 이제 저희 엄청 챙겨주고 막 그러니까 되게 좋았어요. 근데 진짜 요즘에 이제 조금 많아진 것 같은데, 근데 예전에는 별로 없고, 예전에는 한국이 어딘지도 몰랐어요. 프랑스 사람들한테 막 물어보면은. 그래서 몰랐고, 지금은 좀 많아졌는데, 지금도 막 엄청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그냥 약간 유학생들이 좀 있고, 막 그 정도?
저는 19살 안시연이라고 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그때 그 오빠가 별로 이렇게 유명하지 않았는데 막 엄청 막 지금만큼은 아니었는데, 근데 이제 그때 인터뷰 컨텐츠를 많이 하고 있었고, 그리고 그 중에서 외국인 인터뷰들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저는 외국인 인터뷰는 했는데 왜 혼혈 인터뷰는 안 했지? 라는 생각에 제가 먼저 오빠한테 연락해서 혹시 뭐 이런 컨텐츠는 어떠냐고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근데 오빠도 너무 좋다고 해서 그때 영상 찍고 그 뒤로 계속 지금 계속 연락하고 있어요. 이제 친해져서. 응. 제가 약간 그런 쪽이라서 그런지 그 사람이 페북에서 떴었어요. 그 사람 페이지가. 그래서 그 사람 영상들도 되게 관심 있게 봤었고, 약간 다문화 그런 거에 대해서 영상 많이 찍었었거든요. 근데 그 오빠가 이제 처음에는 인터뷰 컨텐츠를 하다가 다음에는 여행 컨텐츠로 이제 바꿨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프랑스를 갔는데, 근데 그때 이제 저랑 친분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너 도시도 가보겠다 했는데, 그러면 엄마가 그럼 우리가 대접해주겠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없는데 서로 모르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엄청 놀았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엄마랑 이제 아빠랑 다 같이. 근데 제가 듣기로는 엄마는 정말 좋아했거든요. 왜냐면 너무 이렇게 자상하고 약간 사위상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이렇게 엄마들도 좋아하고 막 그런 타입이라서 되게 좋아했고, 이제 아빠는 약간 유튜버라는 그 직업 자체가 조금 이렇게 뭔가 어색해서 그래서 아빠는 계속 카메라 피해 다녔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아빠가 생각보다 그러니까 조금 이제 엄청 좀 보수적이셔서 말도 별로 없으시고, 그래서 약간 좀 남자 좀 말 많고 막 그런 거 이제 그렇게 모르겠어. 좀 이렇게 싫어하는 거는 좀 어색해하는 거? 부끄러워하고 좀 그런 거? 막 근데 이제 그 오빠는 직업이 유튜버이다 보니까 그래서 막 질문하고 막 그러는데 막 되게 부끄러워하고 막 그랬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거기 그 자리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디테일하게 <laughs> 뭐는 몰라요. 그냥 영상 본 게 다라서. 그러니까 저도 되게 신기했는데, 근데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그 오빠도 그렇고 저희 엄마도 그렇고 친화력이 진짜 <laughs> 좋아요. 별로 그런 거를 막 이렇게 어색해하거나 힘들어하지 않고 오히려 좀 더 찾아가는 약간 그런 타입이거든요. 너 아는 사람이야? 그럼 만나러 가야지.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그래서 가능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엄마가 진짜 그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또 할 것 같아요. 아빠는 그냥 그러려니 하겠죠. <laughs> 하도 계속 엄마는 항상 사람 만나고 다니고 그래서. <laughs> 그때 영상은 되게 짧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사람들이 좀 이제 불편해 할 수도 있으니까 오빠 자체가 별로 그렇게 계속 찍는 편이 아니에요. 좀 이렇게 여행도 즐기면서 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그냥 틀어놓고 그리고 그냥 다들 일상 대화하고 그리고 약간 음소거하고 그냥 이렇게 대화하는 거 다 편집하고 그냥 대충 이렇게 다녔다 정도로 영상 만들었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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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벌써 도착해갖고
아, 네. 제가 과일 이거 드시라고 사왔거든요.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싫어하진 않죠. 어쨌든 뭘 듣고 왔으니까. 그리고 과일도 나쁘지 않죠. 근데 그게 조금 이제 프랑스는 이제 그냥 하고 싶으면 하는 게 더 크고 한국은 좀 약간 해야 되는 좀 의무적인 게 조금 더 크긴 하죠.
시연이랑 신혜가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자랐나 했더니 어머니를 닮았네요.
아, <laughs> 이거 무슨
칭찬도 엄청 잘해서 지금 엄마한테 엄청 칭찬 중. 엄마들은 엄청 좋아하죠. 말 잘하는 거, 자상하게 이쁘게 말 잘하는 거.
우와.
맞아요. 여기 프랑스 집.
네.
네, 맞아요. 여기 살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응, 맞아요.
어머니가.
응. 그리고 여기 다 이제 유학생 언니들. 근데 여자가 진짜 많아요. 유학생 자체가 여자들이 많아서. <laughs> 이것은 엄마가 요리 만들고 있는 장면. 그때 아마 오빠는 엄청 막 한국 음식 엄청 먹고 싶어하고 막 그랬었을 거예요. 다른 데 여행하다가 온 거라서 되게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거는 우리 강아지. 약간 이렇게 엄마는 이런 거 해주는 거 엄청 좋아해서 다들 막 한국 음식 먹고 싶고 막 그러니까 한 번 할 때 막 10명 넘게 모이고 항상 그랬었어요. 진짜 친화력 진짜 좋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다니지. <laughs> 여기저기. 지금 여동생 있어요. 그 희철 오빠 바로 오른쪽이 막내 동생. 안경 끼고 있는. 되게 좋아하던데요? 되게 막 잘 챙겨주고 막 이렇게 말도 잘 이쁘게 하고 막 그러니까. 응. 그 촬영이 되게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만 해도 혼혈들에 대한 영상이 아예 없었거든요, 유튜브에. 특히 한국 피가 섞인 혼혈들에 대해서는 아예 영상이 없었어서 그래서 이제 진짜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약간 혼혈들이 알리는 좀 그런 거? 그런 것도 그랬고, 그리고 저희도 되게 생각 정리가 될 수 있었던 계기였던 것 같아요. 되게 그런 질문들을 대답하면서 조금 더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약간 생각을 좀 정리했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되게 이제 점점 아직 젊은 나이긴 한데 점점 나이 들수록 되게 정착에 대한 부담감이 되게 좀 많아지는 것 같은데, 그거를 이제 그런 편견을 좀 깨면서 좀 이제 여러 가지 많이 다양하게 해보고 싶어요. 아직까지는 한 개로 평생 살겠다 그런 거 정하지 않고 좀 더 막 좀 관심 있는 거 여러 개 해보고 또 배워보고 또 일 같은 것도 여러 개 해보고 그러고 싶어요. 제가 저희 집에 초대됐었던 한국 남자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영상이 좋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저 위에 보는 거 완전 습관이에요. 생각할 때 계속 이렇게 위에 보면서 생각해서. <laughs>